여러분은 혹시 꿈속에서 누군가와 손을 잡거나 꽃을 받는 장면을 본 적 있으신가요? 꿈은 우리의 무의식을 반영하는 창이라고 합니다. 특히 사랑이 다가올 때 마음은 그것을 상징적인 그림으로 미리 보여주기도 하지요. 오늘은 전통적으로 사랑과 인연을 불러온다고 해석되는 꿈 열다섯 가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혹시 이 중 하나라도 경험하셨다면 여러분 곁에 이미 특별한 인연이 다가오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첫 번째, 꽃을 받는 꿈. 꿈에서 꽃은 애정과 호감을 상징합니다. 붉은 장미는 열정적인 사랑을, 백합은 순수한 감정을 나타냅니다. 누군가가 건네는 꽃다발을 받았다면 이미 누군가가 마음속에서 당신을 생각하고 있을 수 있습니다. 심리학적으로는 새로운 관계를 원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신호이기도 합니다. 두 번째, 손을 잡는 꿈. 따뜻한 손길은 안정과 신뢰를 의미합니다. 특히 꿈속에서 누군가의 손을 꽉 잡았다면 곧 진심 어린 인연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현실에서는 심리적으로 외로움을 느끼고 의지할 대상을 찾고 있음을 반영하기도 합니다. 세 번째, 반지를 받는 꿈. 반지는 사랑과 약속의 대표적 상징입니다. 누군가에게 반지를 받는 꿈은 결혼이나 깊은 관계로 발전할 가능성을 의미합니다. 특히 금반지는 영원한 사랑, 다이아몬드는 변치 않는 약속을 뜻합니다. 네 번째, 연인이 웃으며 다가오는 꿈. 꿈에서 낯선 이가 웃으며 다가온다면 새로운 인연의 시작을, 아는 사람이 웃는다면 관계의 진전을 의미합니다. 웃음은 긍정적인 에너지로 상대방의 진심 어린 관심을 상징합니다. 다섯 번째, 비 오는 날 함께 걷는 꿈. 빗속에서 함께 걷거나 우산을 함께 쓰는 꿈은 어려움 속에서도 곁을 지켜줄 사람이 있음을 알려줍니다. 사랑이 단순한 기쁨만이 아니라 고난을 함께 나누는 관계로 발전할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여섯 번째, 따뜻한 밥을 함께 먹는 꿈. 음식을 나누는 장면은 정과 유대감을 상징합니다. 특히 따뜻한 밥이나 국을 함께 먹는다면 따스한 사랑이 다가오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심리적으로는 인간관계에서 안정과 친밀감을 원한다는 뜻입니다. 일곱 번째, 편지를 받는 꿈. 편지는 감정을 전하는 도구입니다. 꿈속에서 편지를 받았다면 실제로 누군가가 당신에게 고백하거나 마음을 표현하고 싶어 할 수 있습니다. 심리적으로는 숨겨진 감정을 드러내고 싶은 욕구가 반영된 경우도 많습니다. 여덟 번째, 함께 춤추는 꿈. 춤은 조화와 교감을 의미합니다. 춤의 리듬이 잘 맞았다면 현실에서도 마음이 잘 맞는 상대를 곧 만나게 될 가능성이 큽니다. 특히 왈츠처럼 서로 눈을 맞추고 추는 춤은 사랑의 진전을 의미합니다. 아홉 번째, 아기를 안는 꿈. 아기는 순수, 새로운 시작, 미래를 상징합니다. 아기를 함께 안거나 웃으며 돌보는 꿈은 사랑의 결실이 다가옴을 의미합니다.
연애뿐 아니라 새로운 인연이나 따뜻한 관계의 시작도 상징합니다. 열 번째, 바다를 함께 보는 꿈. 넓은 바다는 깊은 감정과 인생을 뜻합니다. 누군가와 함께 바다를 바라보았다면 감정을 나누고 미래를 함께하고 싶은 인연이 가까워졌음을 알려줍니다. 특히 잔잔한 바다는 평온한 사랑, 파도치는 바다는 열정적인 감정을 의미합니다. 열한 번째, 선물을 받는 꿈. 선물은 상대방의 호의를 나타냅니다. 꿈에서 선물을 받았다면 누군가가 당신에게 관심을 가지고 다가올 수 있다는 신호입니다. 특히 포장된 선물은 아직 드러나지 않은 인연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열두 번째, 포옹하는 꿈. 포옹은 위로와 친밀감의 표현입니다. 따뜻한 포옹은 마음을 나눌 인연이 가까이 있음을 의미합니다. 특히 모르는 사람과 포옹하는 꿈은 새로운 만남, 아는 사람과 포옹하는 꿈은 관계의 회복을 뜻합니다. 열세 번째, 여행을 함께 가는 꿈. 여행은 새로운 경험과 설렘을 상징합니다. 누군가와 함께 여행하는 꿈은 새로운 사랑의 시작 혹은 관계의 발전을 예고합니다. 여행지가 즐겁고 아름다웠다면 더 긍정적인 의미로 해석됩니다. 열네 번째, 새가 짝을 지어나는 꿈. 두 마리 새가 함께 날아가는 장면은 인연성사, 사랑의 무르익음을 상징합니다. 특히 비둘기나 제비처럼 전통적으로 길조로 여겨지는 새라면 더 큰 의미를 가집니다. 열다섯 번째, 밝은 빛 속에 함께 서 있는 꿈. 밝은 빛은 희망과 새로운 시작을 의미합니다. 꿈에서 누군가와 함께 빛을 바라보거나 서 있었다면 당신의 인생의 사랑이라는 새로운 희망이 곧 찾아올 신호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사랑이 다가오는 꿈 열다섯 가지를 살펴보았습니다. 이런 꿈들은 단순히 달콤한 상상이 아니라 우리의 무의식이 보내는 사랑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도 이런 꿈을 꾸신 적이 있나요? 그 경험이 실제로 어떤 사랑으로 이어졌는지 댓글로 나눠주세요. 여러분의 삶에도 따뜻하고 행복한 인연이 곧 찾아오길 바랍니다.